우주세기 칠십구 년 사월 지구연방 우주군 SCV-X 계획 작전 변경 명령 하달. 우리 군은 지난 루움 전투에서 지온 공국의 모빌 슈츠에 대응하지 못해 함대 전멸에 가까운 처참한 패배를 겪어야 했다. 그래서 우리는 군의 편제를 전면적으로 개편하는 V작전을 발동하였고, 작전의 요지는 적의 모빌 슈츠에 대응하기 위한 우리 군의 모빌 슈츠를 갖는 것이다. 현재 우리 군의 모든 작전은 V작전으로 통합되고 있으며 칠십칠 년부터 진행되고 있던 SCV-X 계획 또한 V작전에 통합되었음을 통보한다. 하여 우리 군은 전투기와 전차의 운용을 전제로 설계된 에스씨브이 항모들을 모빌 슈츠 부대가 사용할 수 있는 모함으로 변경하는 것을 결정하였으며, 이에 따라 현재 자브로에서 건조 중인 초도함과 이번함의 작업을 일시 중단하며 개발부는 해당 함선의 구조를 변경해 모빌 슈츠를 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입안할 것을 명령한다. 현재 우리 군의 모빌 슈츠 개발은 초기 단계이지만 모빌 슈츠 개발 부서와 적극적으로 협의하여 빠른 시일 내로 함선의 구조 변경에 착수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 우주세기 칠십구 년 사월 지구연방 우주군.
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목마라는 별명으로도 유명한 페가수스급 강습 상륙함 화이트 베이스입니다. 아시겠지만 칠십구 년 애니메이션에는 이렇게 생긴 함선은 주인공들이 타고 나오는 이거 하나뿐이어서 건담을 비롯한 V작전 삼총사를 운용하기 위해 만들어진 one-off 생산기라는 인상이 강했는데요. 하지만 이후 여러 외전에서 페가수스급 함선들이 여러 번 등장하게 되면서 페가수스급은 일 년 전쟁 시기 등장한 모빌 슈츠들과 마찬가지로 베베 꼬여버린 설정 변천을 겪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설정들이 다 제각각이어가지고 관련 설정의 빈틈도 여전히 많죠. 자, 그래서 페가수스급의 설정은 다루기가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긴 하지만 아무튼 오늘은 페가수스급의 이 번함인 화이트 베이스를 중심으로 개발 과정을 포함한 현재의 설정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천구백팔십일 년에 발매된 구판 이천사백분의 일 화이트 베이스를 도색 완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프라썰 화이트 베이스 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인류가 우주로 진출한 지 반세기가 흘렀을 때 수많은 우주 식민지의 건설을 통해 우주에서 생활하게 된 인류는 전체 인구의 약 팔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지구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지상의 인구를 줄여야 한다는 최초의 목적을 생각하면 이것은 매우 좋은 결과였으나 여전히 핵심적인 정부기관이나 군사령부 등을 지상에 남겨두고 지구를 기득권의 터전으로 삼고 있었던 지구연방의 높으신 분들 입장에서 지구를 아예 비워버리고 전 인류가 우주로 진출한다는 것은 매우 귀찮고 싫은 일이었습니다. 인류가 지구를 떠난다는 것은 곧 자신들의 기득권을 포기한다는 의미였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우주세기 오십일 년 지구연방은 당초 계획을 폐기하고 신규 콜로니의 건설을 잠정 중단합니다. 그러나 속이 뻔히 보이는 연방의 결정에 스페이스노이드들은 분노했고 이듬해인 우주세기 오십이 년 지온즘 다이쿤이 정치적 행보를 시작해 육 년 후인 오십팔 년 사이드쓰리가 연방으로부터의 독립을 주장하며 지온 공화국을 수립하게 됩니다. 오십여 년간 지속된 평화로운 상태에 찌들어있던 지구 연방은 스페이스노이드들의 독립 의지에 화들짝 놀라 군사력을 확장하고 각 콜로니 내부의 치안 유지에 집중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주세기 육십일 년에는 콜로니 내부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지상병기 육십일식 전차가 양산되기도 했고, 제휴권을 강화하기 위해 창설된 지구연방 우주군에는 본격적인 공간전투가 가능한 대량의 함선이 보급되어 스페이스노이드의 독립 의지는 어느 정도 억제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우주세기 육십팔 년 지온즘 다이쿤이 급사하고 강경파인 데긴소도 자비가 사이드쓰리를 손에 넣으면서 지온공국은 적극적인 전쟁 준비에 나서게 되는데요. 그 일환으로 우주세기 칠십 년 지온은 독자적인 메가입자포 기술을 확립하고 고속 순양함을 생산하며 군사력을 확장하기 시작합니다. 지온의 독립전쟁 선포 가능성이 갑자기 현실성을 띠기 시작하자 지구연방은 머지않은 미래에 콜로니 주변 혹은 내부에서 본격적인 군사행동이 필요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그런데 당시 연방이 보유한 함선들은 우주용이었기 때문에 인공중력이 존재하는 콜로니 내부까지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콜로니 내부에서 벌어진 폭동이나 무력 점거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 콜로니 내부로 병력을 투입하는 경우 일단 콜로니 항구에다가 함선을 내린 다음에 거기에서부터 작전 지역까지 병력을 다시 이동시켜야 하는 복잡한 절차를 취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긴박한 전장에서 이런 방식의 병력 투입은 자칫 작전 실패로 직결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지구연방은 우주공간과 중력 환경에서 모두 운용이 가능한 함선을 개발해 항구를 거쳐 콜로니 내부까지 바로 들어가서 작전 지역에다가 곧바로 병력을 투입해야겠다고 판단, 우주세기 칠십칠 년 우주공간에서의 전투 능력과 중력하에서의 비행 능력을 갖춘 신형 함선 개발에 착수하게 됩니다. 또한 당시 연방군은 미노프스키 입자의 효과를 이미 알고 있었고, 지온군이 이것을 레이더 기만용으로 사용할 것을 대비해 함재기를 활용해 근접 타격이 가능한 항공모함의 개념을 수용, 세이버피쉬로 대표되는 전투기나 콜로니 진압용으로 사용할 육십일식 전차 등을 활용하기로 했죠. 여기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역시 우주공간에서 기동이 가능한 동시에 중력하에서 비행 능력도 가진 선체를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우주세기 칠십이 년 지구연방으로 망명한 토레노프 와이 미노프스키 박사의 미노프스키 물리학을 활용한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게 됩니다. 미노프스키 크래프트라고 불리는 이 장치의 원리는 이렇습니다. 아이필드 생성기를 이용해 선체 아래쪽에 빈 공간을 형성한 다음 이 안에 미노프스키 입자를 방출하게 되면 입자가 서로 반발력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 힘을 이용해 물체를 공중에 띄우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신기술을 사용한 신형함은 기존 우주함선과는 전혀 다른 형태로 개발되었습니다. 선체 중앙 블록을 중심으로 함재기를 수용하는 덱, 그리고 기계실이나 기관부를 배치하는 독특한 형태로 자브로에서 가장 먼저 건조되기 시작한 일 번함은 그 외형 때문에 스핑크스라고 불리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이 일 번함의 명칭은 하늘을 나는 말에서 컨셉을 가져온 페가수스였고, 이게 바로 페가수스급이라는 동형기의 대표가 되는 nameship이죠. 자, 그런데 아직 일 번함이 건조 중이던 우주세기 칠십구 년 지온의 선제 공격과 함께 일 년 전쟁이 발발했고, 지온은 연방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미노프스키 입자를 활용해 연방의 함대를 무력화시켰으며, 유식의 전투가 강요되는 새로운 전장에서 지온의 모빌슈츠 자쿠의 활약은 가히 파괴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쟁 초반의 처참한 패배와 남극조약 회장에서의 레빌의 연설에 의해 시작된 연방의 V작전은 적 모빌슈츠에 대항할 전술 및 무기의 변경과 혁신을 모색하는 것이었고, 이 V작전 발동에 맞춰 건조 중이던 페가수스급 또한 전투기와 전차를 수용하는 것에서 모빌슈츠를 수용하는 쪽으로 그 설계가 대폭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선체가 거의 완성된 상태였던 일 번함을 대신해 아직 건조가 많이 진행되지 않아서 구조 변경이 비교적 쉬운 이 번함을 우선적으로 완성하게 되었죠. 이렇게 동급함 중 가장 먼저 완성된 이 이 번함이 바로 우리가 애니메이션에서 본 화이트 베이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체에는 미노프스키 크래프트를 장착해 중력 환경에서 비행이 가능한데요. 다만 미노프스키 크래프트는 선체를 띄울 수만 있기 때문에 자세 제어를 위해 여러 개의 날개를 달았고, 전진 시에는 추가로 달려있는 메인 추진 장치를 이용했습니다. 사연장 로켓 제트 엔진이 선미 양쪽에 각각 달려있는데 기존 함선들과 달리 엔진 블록이 거의 겉으로 드러나 있다는 것이 특징이죠. 그렇기 때문에 엔진부가 공격에 취약하다는 약점이 있지만 그 대신 엔진부가 함선의 선체와 분리되어 있고 양쪽 엔진 중 하나가 망가져도 어떻게든 항행이 가능은 하기 때문에 오히려 기존 함선에 비해 선체의 생존율을 높여주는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미노프스키 크래프트는 갓 개발되어 아직 충분한 시험을 거치지 않은 장비였고, 메인 추진 장치 또한 기존과 다른 구조를 가진 장비였기 때문에 특히 중력하에서 운용할 때 엔진부 고장이 잦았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애니메이션에서 화이트 베이스는 걸핏하면 엔진 문제를 일으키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또 선체 양쪽에는 원형 방패 모양의 모듈이 달려있는데요. 이 부분은 미노프스키 입자 살포장치인 동시에 안쪽에 이연장 메가 입자포를 수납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화이트 베이스의 주포는 이쪽이 아니라 함교 앞부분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건조 당시에는 여기에 이연장 오백팔십 밀리미터 재래식 함포가 달려 있었는데요. 사이드 세븐에서 건담을 싣고 다시 자브로로 돌아왔을 때 이 부분을 메가 입자포로 변경했다고 합니다. 또 선체 전면부에는 삼연장 미사일 발사대가 총 여덟 개 달려있고, 후면부의 메인 추진장치 위쪽에는 사연장 미사일 발사대가, 그리고 선체 여기저기에 총 열여덟 개의 이연장 대공기관총이 달려있습니다. 아무래도 함선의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기존의 연방이 운영하던 마젤란급이나 살라미스급에 비해 화력이 많이 부족하죠. 자, 그리고 선체 중앙부 위쪽으로는 마치 말머리처럼 보이는 함교가 솟아있는데요.
여기에는 함선과 함재기를 지휘하는 제일 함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노프스키 입장 환경에서 함교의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 목처럼 생긴 블럭을 활용해 함교를 들어올린 것이죠. 다만 루움 전투에서 선체 꼭대기에 달린 함교가 적 모빌슈츠의 집중 공격을 받았던 것을 교훈 삼아 선체 앞쪽에 제이 함교를 설치했습니다. 제이 함교는 기능적으로 제일 함교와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제일 함교의 모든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제이 함교에 백업된다고 합니다. 또 함교 아래쪽, 그러니까 선체 중앙 블럭 내부에는 원통형으로 회전 구조를 갖춰 인공적으로 극소 중력 환경을 만드는 거주 블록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중력하에서 계단식으로 펼쳐져서 모든 바닥이 아래쪽을 향하게 된다는데, 이건 매우 흥미로운 설정이지만 애니메이션에서 이 변형 구조가 나온 적도 없고 설정화도 따로 없다는 게 아쉽네요. 마지막으로 화이트베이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인 모빌슈츠 수용 능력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먼저 메인 덱은 선체 전면부에 목마의 앞다리처럼 생긴 부분으로 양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각각 제일, 제이 덱으로 불립니다. 앞부분 해치가 상하로 열리는 방식이며 내부에는 각각 모빌 슈츠를 세워둘 수 있는 행거가 세 개씩, 그리고 발진용 캐터펄트가 하나씩 달려 있습니다. 무엇보다 충분한 공간과 장비를 사용해 모빌 슈츠 정비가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이죠. 그리고 제삼 덱은 선체 중앙 전면부에 달려 있습니다. 페가서스급이 처음 설계되던 당시 이 부분은 세이버피쉬 등의 함재기를 수리하는 정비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이었으나 함의 역할이 모빌 슈츠 수용으로 변경되면서 정비 공간 대신 건페리를 수용하는 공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아시겠지만 건페리는 중력하에서 모빌 슈츠 등을 실어나를 수 있는 소형 수송기죠. 아무튼 제삼 덱을 중심으로 양쪽의 제일, 이 덱은 내부에서 연결되어 있어서 메인 덱에 수용되어 있는 모빌 슈츠를 사출하지 않고 선체 내부에서 건페리에 수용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제사 덱은 후면 중앙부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도 캐터펄트가 달려 있어서 함재기의 사출이 가능하긴 하고 기체를 눕힌 상태로 코어 블럭을 도킹하거나 기체를 수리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제사 덱은 천장고가 낮기 때문에 모빌 슈츠가 발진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주로 코어 파이터나 코어 부스터를 사출하는 용도로 사용되었죠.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화이트베이스의 모빌 슈츠 수용량은 제일, 이 덱에 각각 세 대씩 총 여섯 대뿐입니다. 전체 수용 능력으로만 보면 한 번에 오십 개 모빌 슈츠를 실어나를 수 있는 콜럼버스급에 비해 많이 빈약한 느낌이죠. 하지만 콜럼버스급은 어디까지나 수송선으로 전장에서 모빌 슈츠를 정비하는 데에는 문제가 많았고 사실상 자체 공격력이 아예 없는 데다가 방어력도 형편없었기 때문에 단순 수용 능력 면에서는 모자란다고 해도 실전 운용 능력으로 보면 화이트베이스가 압도적 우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완성된 화이트베이스가 자브로에서 우주로 올라가 우주세기 칠십구 년 구월 십팔 일 건담을 포함한 모빌 슈츠들을 수용하기 위해 사이드 세븐에 입항하게 되면서 우리가 애니메이션에서 볼 수 있는 일 년 전쟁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샤아 부대의 사이드 세븐 강습으로 인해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고 또 수용하기로 했던 모빌 슈츠도 다수 파괴된 데다가 초대 함장인 파울로 카시아스 중령이 전투 중에 입은 부상으로 인해 사망하게 되면서 열아홉 살짜리 청소년인 데다가 정식 군인도 아닌 장교 후보생이었던 브라이트 노아가 함장 대리를 맡았으며 살아남은 소수의 승무원들과 현지 등용된 민간인들이 마구잡이로 섞여있는 엉망진창인 병력 구성으로 붉은 혜성의 추적을 따돌리면서 호위 하나 없이 단선으로 적진을 돌파하는 중에 자비가의 사남 가르마자비를 처단하고 자브로 기지까지 생존하는 데 성공하는 예상을 웃도는 성과를 냈습니다. 또 이후 화이트베이스는 제십삼 독립부대라는 이름으로 정식 편제되어 일 년 전쟁의 마지막까지 주요 전투에서 활약하다가 최종 전투인 아바오아쿠에서 결국 침몰하고 말았는데요. 연방군이 무슨 생각으로 이 신형 함선을 미끼로 취급하고 되는 대로 막 굴리게 된 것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생초짜 함장의 민간인, 심지어 아이들까지 섞어놓은 이런 개판 오 분 전인 승무원 구성으로 종전 직전까지 함선이 생존했다는 사실은 페가수스급의 실전성을 입증하는 증거가 되기도 했습니다. 화이트베이스 외에도 그레이 팬텀이나 블락리발, 또 서러브레드 등 다른 페가수스급 함선도 건조되어 실전에 투입되었으나 화이트베이스만큼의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죠. 아무튼 화이트베이스의 활약에 힘입어 연방의 하얀 귀신으로 불리운 건담의 모함이자 괴물같은 뉴타입 부대가 운용하는 페가서스급은 지구연방 핵심 전력의 상징이 되어 전후에도 건담 타입 모빌 슈츠의 모함들은 대체로 페가서스급의 특징적인 외형을 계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어쩌다가 화이트베이스의 함장 대리가 되었던 브라이트 노아는 여러 차례에 걸쳐 건담 타입을 수용한 함선의 함장을 맡으며 영원히 고통받는 캐릭터가 되기도 했죠. 자, 화이트베이스는 아무래도 주인공의 모함이기 때문에 모빌 슈츠가 아닌 함선인 것 치고는 프라모델로 발매된 횟수가 꽤 많은데요. 가장 먼저 발매된 제품은 천구백팔십 년에 발매된 천이백분의 일 스케일 구판입니다. 지금 기준으로 하면 구판 제품들은 모빌 슈츠에 비해 함선류의 구입 가치가 더 높은 편인데요. 이 천이백분의 일 화이트베이스는 그 중에서도 구입해볼 만한 가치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노란색 부분을 구분해주지는 않았고 몇몇 부분이 설정과 다르게 분할되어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봐줄 만한 정도로 색분할이 되어 있고 크기도 꽤 크기 때문에 부분 도색을 하기에도 비교적 쉬운데다가 그냥 조립 정도만 해도 부피감이 꽤 크죠. 또 나름대로 외부 디테일은 봐줄만한 수준이고 해치 오픈 기믹도 들어가 있으며 뚜껑을 열어서 주포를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또 이쪽은 디테일이 완전 별로긴 하지만 천이백분의 스케일의 건담, 건캐논, 건탱크, 그리고 건페리의 미니 피규어도 보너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제품 구성도 꽤 괜찮은 제품이죠. 물론 아무튼 구판이니까 초보자분들에게는 추천드릴 만한 제품은 아니네요.
자, 그리고 천이백분의 일 스케일 발매 사 개월 후에 이것보다 훨씬 작은 이천사백분의 일 스케일이 발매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크기가 작기 때문에 색분할이 전혀 되어 있지 않고 아무런 기믹도 없으며 모빌슈츠나 건페리의 모형도 들어있지 않은 심플한 제품이죠. 그냥 조립만 된 상태에서 보면 허여멀건해서 별로 매력이 느껴지지 않는 제품이지만 도색을 해놓고 보면 또 생각보다 디테일이 좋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현재까지 나온 화이트 베이스 건프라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를 가진 제품이기 때문에 작은 크기의 조밀한 디테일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저처럼 말이죠. 근데 이거야말로 풀도색 필수이기 때문에 역시 초보자분들은 접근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십일 년이 지난 이천삼 년 건담 콜렉션이라는 제품군으로 무려 사백분의 일 스케일의 화이트 베이스가 발매되었습니다. 사실 건담 콜렉션은 반다이 건프라라고 하기에는 여러모로 이질감이 있긴 한데 아무튼 반다이에서 나온 프라모델이긴 하니까 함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의 특이할 점은 엄청난 크기입니다. 사백분의 일이라는 스케일 자체는 기본적인 건프라에 비하면 매우 작은 스케일이지만 워낙에 크기가 큰 함선 모형이기 때문에 완성하고 나면 육십 센티미터에 육박하는 초대형 제품이고 정가 기준 만 삼천 엔이라는 제품의 가격 대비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크기가 매우 큰 부품들의 색분할 포인트 일부를 색분할 대신 부분 도색으로 처리해놓은 제품이라서 반다이 건프라라는 인상보다는 뭔가 완성품으로 나왔어야 되는 걸 직접 조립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뭐 아무튼 부분 도색되어 있는 곳을 포함해 색분할이 거의 완벽하게 되어 있고 메가입자포나 해치 오픈, 또 제일 덱의 내부 디테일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등 여러가지 기믹이 들어있습니다. 또 사백분의 일 스케일의 도색도 다 되어 있는 건담, 건캐논, 건탱크의 피규어도 들어있기 때문에 구성면에서도 이 정도면 꽤 괜찮죠. 다만 크기에 비해서 디테일이 막 좋은 제품은 아니고 이제 와서 구하려면 웃돈을 무진장 얹어줘야 하는 데다가 된장만큼 거대한 이 녀석을 진열해 두려면 일단 집부터 큰 걸로 바꿔야 한다는 문제가 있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가지고 싶기는 하네요. 자, 다음으로 나온 제품은 이천육 년에 이엑스 모델로 발매된 천칠백분의 일 스케일 제품입니다. 구판으로 나왔던 천이백분의 일과 이천사백분의 일 스케일의 중간 정도 되는 크기인데요. 하지만 제품의 디테일로 봤을 때는 구판과 비교가 불가능한 수준으로 훌륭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새겨진 촘촘한 몰드가 제품을 매우 실감나게 느껴지게 해주고 격납고 내부 디테일이나 엔진 기관부 디테일, 또 각종 함포까지 재현되어 있는 데다가 건페리, G파이터, 코어부스터, 건담, 건캐논, 건탱크의 피규어가 들어있어서 아기자기한 맛이 있죠. 또 코어부스터와 건캐논은 두 개씩 들어있어서 극장판 버전을 재현해줄 수 있다는 점도 좋고요. 다만 건프라보다는 스케일 모델에 가까운 라인업인 이엑스 모델답게 뛰어난 디테일과 대비되는 거의 없는 거나 다름없는 색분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만들어주려면 풀도색이 필수인 난이도가 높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도색해야 되는 건 구판도 똑같고 어쨌든 이쪽이 가장 품질이 좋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고 구하기도 힘들다는 장벽만 넘을 수 있다면 이쪽을 구입하시는 것이 만족감은 가장 높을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나온 제품들은 이렇고요.
나와있는 화이트 베이스 프라모델 중에서 가장 스케일이 작은 이천사백분의 일 구판 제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 아트에서는 구판의 낭만이 느껴집니다. 손으로 그린 듯한 화이트 베이스가 그려져 있고 하단에는 화이트 베이스의 가족들도 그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왜인지 슬래커와 조부존의 모습이 보이지 않네요. 근데 사실 조부존은 없어도 뭐 아무도 모르죠. 러너는 약간 옥색빛이 도는 단색 사출로 두 장으로 구성된 심플한 구성입니다. 설정색을 고려한 듯한 부품 분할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어차피 죄다 접착제로 붙여야 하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아무래도 오래된 제품이기 때문에 수축된 부분도 많고 접합선 수정도 필수가 되겠는데요. 저는 일단 접착제로 해결되는 부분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꼭 필요한 부분에만 퍼티를 사용해 주었고요. 접합선 수정 과정에서 패널 라인이 사라진 부분들은 라인마스터로 다시 그어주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대강 조립을 해보았고요. 도색은 예전에 만들었던 구판 백사십사분의 일 건담과 같이 전체 흰색을 도색한 다음 나머지 색은 아크릴 붓도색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마감은 무광으로 할 생각이지만 먹선 작업을 원활히 하기 위해 밑색은 유광으로 작업해 주었고요. 흰색은 에어브러쉬를 이용해서 아이피피 슈퍼 화이트를 뿌려주었고 베이스 부분에는 아이피피 스카이 블루를 사용했습니다. 자, 라커 도료로 밑색을 깔아준 다음 바이에어 아크릴 물감으로 붓도색을 해줍니다. 사용한 색상은 미디엄 블루와 버밀리온 그리고 딥 옐로우가 되겠고요. 붓도색은 뭐 특별한 방법은 없고 그냥 삐져나가지 않도록 최대한 집중해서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복잡한 부분은 칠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어차피 먹선을 넣으면 어느 정도는 커버가 가능하니까 대강 된 것 같으면 그냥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아크릴 도색이 끝났는데요. 바이에어 아크릴은 에나멜 시너에 녹아버리기 때문에 먹선 작업을 하기 전에 락하게 마감재를 한번 올려줘야 합니다. 밑색의 광택을 좀 줄이면서도 먹선이 번지는 것은 억제하기 위해서 반광 마감재를 한번 올려줍니다. 그 다음은 패널라인 액센트를 사용해 먹선 작업을 해주었고요. 가지고 있던 건담 데칼 몇 가지를 사용해서 디테일도 적당히 올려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작업을 끝낸 뒤 최종적으로 무광 마감재를 올려주었고요. 제일함교 부분은 도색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는 다이소에서 사온 편광 테이프를 붙여서 느낌을 살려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구판 이천사백분의 일 화이트 베이스를 완성해보았습니다. 팔십일 년도에 발매되었으니 올해 기준 발매된 지 사십이 년이나 된 제품이지만 역시 구판이라도 함선계열 제품은 지금 만들어도 나쁘지 않네요. 비슷한 시기 나오긴 했지만 최초의 백사십사분의 일 건담과 비교해 월등한 디테일을 보여주기 때문에 오히려 하이그레이드 유씨 제품들과 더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이고요. 잔지발 등 동스케일의 함선 제품 옆에 두어도 꽤 예쁜 컬렉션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작업 과정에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에 접합선 수정과 도색 작업에 익숙한 분들이 아니시라면 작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 저는 뭐 이런 걸 좋아해서 언젠가는 구판 함선 시리즈를 전부 완성해보고 싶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